여러분 안녕하세요, 펀드라이버입니다. 아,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영상을 업로드하게 됐어요. 휴가 갔다 온 영상을 찍었는데 별로 이제 차 채널이다 보니까 어, 안 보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laughs> 그 뭐야, 오늘은 어, 운전석 뒤쪽 시점이 아니고 창가의 앞 창문의 시점으로 어, 육십 프레임으로 한번 속도감을 느껴, 많이 느낄 수 있게 그렇게 한번 촬영을 해볼 거고요. 음, 작은 이벤트로 어, 옆에 이 차량이 이제 K3 GT auto 모델인데 어, 차주분께서 노래를 할 겁니다. 와인딩을 하면서 정상적으로, 노래를 원래 되게 잘하시는 분인데 와인딩을 하면서 정상적으로 노래를 할 수 있을지, 예. <laughs> 작은 이벤트 삼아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어, 스포츠 모드 그리고 브이디씨는 꺼버리고, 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확실히 육십 프레임이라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속도감이 제법 많이 느껴집니다. 아직 초입이라 어, 썩 속도 낼 구간은 아닌데 일단 워밍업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똑바로 앉으라 그랬죠. 어, 사기통 좀 인위적이긴 하지만 어, 주행 소리가 좀 운전의 재미를 좀 많이 더해주는 것 같아요. 지금 속도가 좀 있는 편인데도 지금 아직 스키드음도 안 들리고 어, 지난번에도 리뷰했다시피 차 밸런스가 굉장히 좀 좋은 편입니다. 언더가 좀 나기 시작했어요. 최대한 어, 그립을 살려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항상 올 때마다 느끼지만 여기 노면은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와봤어요?
와봤지?
여기 주행해봤어?
아니,
와봤다면서 주행을 안 해봤어?
음, 여러분 여기는 중앙선 점선이 있는 대로 어, 추월 구간입니다. 어? 잘 나간다고?
와인딩 하기엔 괜찮?
작은 채분 방지턱.
가속할 때 터보렉이 조금씩 생기긴 한데 와인딩은 크게 지장은 없지.
아, 이 정도면 양호하지.
직, 직발로 뭐 달리는 건 아니니까. 직발이면은 터보렉 생각보다 체감 크게 됐는데
어,
뭐가 이제 굴러다니기 시작한다. 트렁크에서 뭐가 이것저것 굴러다녀.
차에서 이제 소리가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오메, 볼링공인가?
에이, 괜찮아? 설마 깨지겠?
<laughs> 여기 코스 어때요?
좋지. 여기는, 여기는 이제 그나마 도로도 괜찮네. 사람도 없고.
솔직히 재, 이, 이거만큼 재밌는 국도도 많은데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전, 안전사고.
교, 교통량.
어, 일단은 저, 처음 가면은 어르신들이 많으니까 위험하니까 여기는 그런 게 없으니까.
어. 아이고, 그냥 뒤에서 막 난리 부스하고 돌아다니네.
아, 바퀴 뛰어서 그나마 저 정도야. 바퀴 달렸다고 생각해봐.
<laughs> 아, 원래 바퀴가 달려있었어요?
어, 가방에. 괜찮아.
아, 오랜만에 타보는데, 아, 역시 재밌어요. 전륜만의 매력을 좀 많이 느낄 수 있는 차량 같아요. 브이디씨 구동 제어를 다 끄고 주행을 하고 있는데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언더 컨트롤만 할 수 있으면. 음.
아, 이렇게 될까봐 가방 안에 올리면 신문지로 여러 겹 감싸놨다.
<laughs> 앞에 서행 차량이 있네요. 칠 분. <clears throat> 이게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을 하면은 십 분밖에 안 가더라고요.
음. 그래도 여기 중앙선이
추월차선.
어, 점선인 데가 많네.
음.
실사가. 어우,
노면이 안 좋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일 차 코스는 여기서 이제 종료가 되고요. 어, 그 다음 이 차 코스로 넘어갑니다.
자, 이제 이 차 코스에 진입을 했고요. 어, 주행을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음, 차주분께서 노래를 할 겁니다. 어, 코스, <laughs> 코스가 좀 험난한데 어, 노래를 얼마나 평소처럼 잘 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일단 저쪽에 앞에 공사 현장이 있는데 그 구간을 지나가지고 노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 시작해 주세요.
이제 내가 돌아서려 해. 다신 그 사람과 네 앞에서 보이지 않게. 이제
아직까지 무난합니다.
내겐 어떤 바람도 작은 기대조차 할 수 없는 나잖아.
자, hill climb.
언제나 힘들던 이룰 수 없던 나의 숨결 나의 향기 너에게 묻어있다면 언제나 힘들던 이룰 수 없던 사랑 너에게도 너무 큰 아픔이었다면 다시 내게 돌아와 너를 떠나보내고 후회하고 있는 내게 함께 할 수 없음이 나에게 너무도 커다란 아픔인 걸 아니지. 와, 안전벨트. 언제나 힘들던 이룰 수 없던 사랑 너에게도 너무 큰 아픔이었다면 돌아와줘.
자, 다운힐.
아, 한주 구간이라 다행이다.
후회 없는 사랑하기 위해 내가 택한 사람은 너뿐이야. 언젠가 내게 돌아와 줄 너잖아. 힘든 시간 다 지나고 오랜 간절함을 되찾은 내 마지막 사랑인걸. 죽었네. 다시 내게 돌아와 후회하고 있는 내게 함께 할 수 나에겐 너무도 커다란 아픔인걸 아니. 아, 끝났다. 살았다.
아직 안 끝나지 않았는가? 아, 끝났어?
끝났습니다. 내가 이 노래를 천 번만 번을 불렀겠네.
아,
아, 안전벨트 때문에 호흡이,
고생하셨습니다.
잘 드시네요. 아니, 숨을, 숨을 마시는, 마시는 구간에서.
확실히 말해, 안, 안전벨트 때문이야? 아니면 운전 때문이야?
아니, 솔직히 이제, 네 운전하는 거 이제 어느 정도 적, 적응이 돼가지고, 그렇게까지 크게 이상은 없겠지 그랬는데, 안전벨트가 배를 계속 막 팍팍 치니까 호흡을 할 수가 없어.
어? 어, 아, 아, 그래요? 아, 좌우지간 고생하셨어요. 어.
아, 와, 땀난다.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도 노래를 충분히 잘할 수 있다 이거네 지금. 안전벨트만 아니면?
야, 안전벨트 안 매면 날라다니는데 어떻게.
<laughs> 아니, 안전벨트만 아니면, 안전벨트가 자꾸 배를 누르는 요인만 아니면 노래를 잘할 수 있다 이거야 지금.
또 그, 그것도 아닌 게, 배에 힘을 꽉 주고 있어야 되잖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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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이게 안, 안 넘어가려고. 그러다 보니까 내 마음대로 그게 안 돼.
아, 그래요?
어. 아, 근데 아까 다운힐 구간에 그때 간주, 간주 부분 이어가지고 살았지, 진짜.
어, 어.
거기서 한참 불렀으면은, 어.
하... 어쨌든 뭐 작은 이벤트식으로 한번 해봤는데, 예, 노래 잘하는 사람은 이런 상황에도 노래를 잘합니다. 예, 그게 결론인 것 같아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을 향해서, 어, 다가갑니다. 타이어도 지금 열이 많이 올라서, 어, 그립이 많이 떨어졌어요. 마지막은 이제 다운힐인데, 어, 다운힐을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들 아시겠지만 다운힐에는 어, 브레이크보다 특히나 이렇게 더운 여름철에는 엔진 브레이크를 잘 활용해 주세요. 브레이크가 과열돼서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아, 노면이 안 좋네. 아이고. 정씨, 그때 산청 거기랑 길 비교하면 어때요?
여기가 더 꾸불꾸불해요.
여기가? 그래요? 나 산청이 더 그거 <laughs> 같았는데.
더 뭐라고요?
산청이 더 코스가 좀 많이 험한 것 같았는데.
험하다고요? 아, 그러니까요. 저도요.
아,
근데 차가 짜, 차가 작으니까 좀 그 스펙타클한 것 같아요.
거기는 노면이 더 좋지 않나? 거긴 노면이 좋지 않았나?
거긴 노면이 좀 괜찮았죠. 그래도 아유, 거진 구십 도로 꺾였다가 다시 구십 도로 꺾이는 뭐 그런 구조가요. 여기는 언더가 상당히 많이 나요. 타이어가 지금 열이 많이 받아서 구간은 거의 다 끝났는데, 예, 여기까지. 아, 오늘 촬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